부동산 시장이 2024년에 다시 좋아질 거다라고 이렇게 혹시 생각하고 계신 분이 계시더라면 이 영상을, 안녕하세요. 리치고의 김기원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특별히 25일에 지금 전국 17개 시도별 특강에서 제가 다룰 부분인데 살짝 제가 너무너무 중요한 포인트라 이 부분만 지금 따로 떼서 영상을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많은 분들이, 많은 전문가들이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금리 인하가 머지않았다. 그리고 금리 인하만 되면은 부동산 시장이 상승할 거다. 자, 이거를 제가 팩트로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금리 인하가 돼서 부동산 시장이 2024년에 다시 좋아질 거다라고 이렇게 혹시 생각하고 계신 분이 계시더라면 이 영상을 꼭 주목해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먼저 금리 관련해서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네, 미국 10년물 채권을 봐야 된다. 자, 이제 보시면 어때요? 네, 좀 떨어졌다가 최근에 다시 또 좀 올라가고 있고 다시 지금 4%를 넘어섰습니다. 미국이 금리를 인상을 하는 동안 한국은 금리를 올리지 못했기 때문에 미국이 금리 인하 한두 번 한다라고 해서 한국이 금리 인하를 할 거냐, 이거는 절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그렇게 된다 할지라도 뭐다? 부동산 대세 상승 없다. 뭐가 없으면 지금의 가격 수준이 유지되는 한 부동산의 대세 상승은 절대로 없습니다. 자, 제가 정확하게 팩트 체크를 제가 해드릴 텐데요. 자, 먼저 부동산 시장에는 너무나도 그럴듯한데 틀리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죠? 뭐 입주 물량이 작으면 전세가가 올라가고 전세가가 올라가면 매매가가 또 올라간다. 이거 많이 틀렸죠? 또 뭐가 있어요? 자, 금리가 떨어지면, 그쵸? 내가 대출을 껴서 부동산을 살 때 이자 부담이 작아지니까 그럼 많은 사람들이 살 거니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다. 언뜻 들어보면 너무 그럴듯하고 너무 맞을 것 같지만 정작 데이터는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이라는 가격은요, 절대 금리 하나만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제가 팩트체크 해드릴 거 어디 가서 보시면 되느냐. 자, 리치고 이 화면에서 expert 분석을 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너무 좋은 소식이 또 하나가 있는데, 1월 달에 이제 저희 리치고의 MAU 월간 사용자 활성 사용자 숫자가 드디어 월간 기준으로 100만 명을 넘어설 것 같습니다. 아마도 지금 추세라면 120만 명 정도 될 것 같고요. 네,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리치고를 애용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정말 도움되는 영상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expert 분석 앱에서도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라이트 버전이고요. 이 라이트 버전은 시군구 분석까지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Richgo 엑스퍼트는 개별 아파트에 대한 분석까지도 가능한 거죠. 자, 여기에서 전국 분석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쭉 한번 자료를 내려보면요. 뭐가 있냐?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주택담보대출 금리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반토막이 났거든요. 8%, 예를 들면 8%에서 4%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부동산 시장 엄청 폭등할 것 같죠? 왜? 아니, 이자가 절반으로까지 떨어졌으니까. 언뜻 들어보면 그런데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데이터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먼저 2005년부터 2005년에 한국의 주택담보대출 금리는요, 5.39%로 바닥을 찍고 계속 올라갔습니다. 얼마까지요? 2008년 10월달 거의 8%까지. 자, 근데 이렇게 출렁출렁하면서 금리가 올라가는 동안 부동산 시장이 올라갔나요? 떨어졌나요? 수도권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올라갔죠. 그러니까 금리가 상승하는 기간이어도 부동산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때 2008년 10월달 서브프라임 사태가 터질 때였죠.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거의 8%에서 순식간에 5%대까지 떨어졌고요. 금융위기 이후로 2009년에 반등 들어왔을 때 살짝 올라갔다가 쭉 떨어지고 살짝 올랐다가 쭉 떨어져서 2013년에 몇 프로까지 떨어졌어요? 3.78%. 거의 8%에서 4% 미만으로 주택담보대출 금리가요, 반토막 이상 떨어진 겁니다. 그런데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이 기간에 올랐어요? 떨어졌어요? 떨어졌죠. 떨어졌습니다. 자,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뭐예요? 시장의 금리보다 부동산 가격에 훨씬 더 많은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존재한다, 안 한다? 바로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정말 보면은 정말 이 얕은 지식으로 부동산 시장을 어설프게 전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금리가 떨어질 거다. 그래서 2024년에 상반기에 바닥 다지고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말씀드리죠. 팩트체크 정확하게 해드립니다. 지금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반토막 이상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부동산 시장이 떨어졌다니까요. 자, 지금 보시면, 자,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20년 9월에 2.49%로 바닥을 찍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살짝 올랐다가 또 다시 살짝 여기서 떨어져 봐야 얼마나 떨어질 수 있을까요? 지금 4.4%에서 3%로 떨어져도 대세 상승이 안 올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금리가 계속 떨어져서 대세 상승이 언제부터 시작됐어요? 14, 15년부터 시작했어요. 이 정도 수준이라면 다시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금리가 조금 떨어진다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떨어지는 게 한참 누적이 되고, 그러면서 부동산 시장의 거래가 살아나고 정부가 또 분양정책 펼치고 여러 가지 이런 요인들이 있어야 대세 상승을 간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도 많은 버블이 껴 있어요. 지금 여전히 너무 비싸요. 아무도 이걸 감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금리 조금 떨어진다라고 해서 주택 구입 부담 지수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결국은 답은 뭐밖에 없다? 하락이 와서 이 가격이 정상화돼야 된다. 그래야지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합리적인 수준이 만들어져야, 그래야 부동산이 다시 대세 상승할 수 있는 원동력이 생기는 겁니다. 자, 제가 오늘 정말 여기서 주택담보대출금리가 반토막이 나도 부동산이 떨어질 수 있다. 그리고 훨씬 더 중요한 요인이 있다라는 걸 제가 팩트체크를 해드렸고, 절대 금리 인하 올 거니까 다시 또 대세 상승한다. 절대 이런 얘기에 현혹되지 않으시길 바란 마음에서 제가 이 영상을 촬영을 했고요. 25일에 제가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과 전국의 17개 시도에 대한 데이터 분석을 제가 정확하게 해드리니까 많이들 참석하셔서 좋은 강의 잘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강의 링크는 요 영상 댓글에 고정시켜 놓을 테니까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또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부동산의 팩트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년부터 본격화되는 이 세금 때문에 트리거가 시작이 돼서 거래량 데이터에서 그런 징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아파트 시장은 올라갈 에너지는 없고 22년서부터는 이제는 보합이나 하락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많고요. 10년에 한 번 정도 있을까 말까 한 절호의 매도 기회가 왔다.